어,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주권자 의식을 분명하고 확고하게 가지는 것, 이것이 자치분권이 되든 뭐 지방자치가 되든 주민자치가 되든 간에 굉장히 중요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
주민자치를 오래전부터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주민자치회가 된다고 하니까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주민자치위원하고 어떻게 달라지나도 알고 싶고, 주민들이 그 동을 위해서 내 살고 있는 고장을 위해서 어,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해서 어떤 내용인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왔습니다.
우리가 균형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좀 폭넓게 이제 그 사례 검색을 해야 될 것 같고, 우리와 유사한 그런 성공 사례, 실패 사례들을 입체적으로 비교해서 어, 이 그 부평의 그런 특화된 발전 전략을 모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 자신부터도 현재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진행하는 그런 지방자치분권, 자치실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도 많이 갖고 있고, 어 그걸 더 활성화하고 내지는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라도 이 강의를 듣게 됐고요. 저보다도 진짜 이 지역의 이제 어르신분들, 예, 참여하신 분들의 열정이 상당히 이제 뜨겁구나 하는 점을 갖다가 많이 느끼게 됐고.
강의를 들어보니까 좀 어려운 것도 있지만 또 그래도 다른 나라 아니면 다른 곳의 자치분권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신 교수님들이 너무 감사했고요. 저희들한테 더 많은 지식을 주신 것 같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